실화, 가장, 주장, 뇌피셜, 기타 우리 주변 인간들 이야기.
안녕하세요, 우주인입니다. 요즘 들어서 이십 대 청년들이 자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고독사라고 하면 칠십 대, 팔십 대 독거 노인들이 자식들과 연을 끊거나 혹은 자식이 없는 상태로 혼자서 생활하다가 결국 경제적인 이유, 신체 건강적인 이유, 그런 이유로 혼자서 자살을 하거나 자연사를 하는 경우를 말하는데, 그런 고독사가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도 많이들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십 대면 아직 창창한 나이고 무엇을 해도 다 성공하지 않을까, 아니 그냥 택배기사를 하든지 노가다판에 가서 일이라도 하면 되지 왜 자살을 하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체는 살아있지만 정신이 죽은 상태가 계속된다면 신체가 그걸 지탱을 할 수가 없어요. 자존감이란 게 얼만큼 중요한가를 잘 알려주고 있는 거죠. 계속되는 좌절감과 불안감, 깜깜하기만 한 미래, 이런 것들이 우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정말 마음이 힘들면 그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비슷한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고 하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입니다. 십팔 개월만 딱 참으면 평생 볼 사람들도 아닌데 그걸 못 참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뭔가 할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야지 참게 되는 거지, 정말 하루하루가 지옥 같다는 생각이 들면 죽어서라도 정말 탈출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도 짧게나마 그런 생각이 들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삶의 의욕이 사라진다는 거 정말 무서운 일이에요. 경험하지 않으면 절대로 공감하기 힘든 그런 것들입니다. 죽은 청년들 방 안에서는 술병, 수면제, 냉장고 속에는 먹다 남은 치킨, 김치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남은 가족들은 어떻게 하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냐고 하겠지만 정말로 사람이 상황이 안 좋아지면 시야도 좁아집니다. 자기 자신이 너무 힘들면 가족들조차 생각이 안 들 수도 있습니다. 비교한 일은 좋지 않은 일이지만 예전에 나보다 못했던 위치에 있던 사람이 나보다 더 좋은 자리 혹은 다 나름 괜찮은 자리를 하나둘씩 찾아가고, 아니면 부모님 잘 만나서 호의호식 하는 거 보고 있으면 보통 사람이면 박탈감이 들어요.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남들과 비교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남들 신경 쓰지 말고 자기 길을 가라고 하지만 주변 시선들을 견디는 것 또한 상당한 멘탈이 필요합니다. 세상을 약육강식으로 보고 나약한 사람들은 살아남지 못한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하루빨리 좋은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제 주변에는 그냥 포기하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공부도 포기하고 취업도 포기하고 그냥 아르바이트 하다가 일하기 싫으면 쉬고 돈 떨어지면 또 아르바이트 하고 그런 식으로 삼십 대 사십 대가 되어서도 그냥 혼자 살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이십 대 때부터 딱히 방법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살아는 있습니다. 가끔 전화 통화를 하거나 만나서 술을 한잔 마시면 죽고 싶다 그런 이야기들을 종종 합니다. 삶의 의미가 없고 주변에 그렇게 해서 죽은 사람들도 보았다 그런 이야기들도 들었습니다. 그냥 사는 거예요. 미래가 있어서 인생에 낙이 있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다람쥐가 도토리를 먹듯이 그냥 사는 겁니다. 시험을 실패했거나 취업 실패, 사업 실패 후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도 많습니다. 다들 만나면 극단적인 생각을 한두 번씩은 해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지금은 무슨 낙으로 사느냐? 그냥 인생 역전 그런 생각조차 없고 그냥 하루하루 일하고 집에 오면 짧게 유튜브 한 영상 보거나 드라마 예능 프로 보는 게 그냥 낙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것에 의미를 두느냐는 물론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살다 보면 다시 언젠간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또에 당첨될 수도 있는 거고 살아있는 한 인간에게 기회는 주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너무 힘든 이십 대 같은 경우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너무 힘들면 다 놓아버리되 생명의 끈은 놓지 말라고, 살아서 견디는 것만 계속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무조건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내 인생에서 기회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냥 계속 확인해 나가보자. 하루하루 확인해 나가보면서 살아가는 것도 분명 재밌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삶의 의미라고 생각해요. 내 인생은 밝을 거라는 막연한 긍정적인 사고보다는 그냥 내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 어디 한번 지켜봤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얼마나 더 엿같은 상황이 전개되는지, 또 내 인생에 오지 않을 행복이란 것도 있는 건지 어디 한번 끝까지 전개해 나가보자는 겁니다. 영화 한 편 시작했으면 재미가 있든 없든 그래도 끝까지 엔딩 크레딧은 보고 끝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파이팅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좀 더 지켜봅시다.